모여봐요 동물의숲. 오늘도 인기 주민을 데려올까 하는데요. 때마침 우리 섬에 여러분 이사를 갔어요. 한 자리가 비거든요. 마일리지 섬에서, 그쵸, 마일 섬에서 좀 데려올까 하는데, 우리 섬에서 일단 어떤 주민이 있냐, 이 귀여운 애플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섬에 모니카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저씨 곰 대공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쭈니까지 있거든요. 우리 섬에 은근 되게 많지 않나요, 인기 주민? 우리 섬에 놀러 오실 분. 그래서 오늘 마일 섬에서 어떤 인기 주민을 좀 데려올까 봤더니 역시나 신규 고양이 잭슨이나 미에라고 하는 신규 주민 아기곰도 좋고요. 늑대 중에 비앙카나 사슴 중에 솔미 정도? 근데 나는 주민 중에 고양이를 좀 먹고 싶은데, 고양이 잭슨이나 뭔가 좀 되게 귀여운 고양이 빙티? 사이다? 과연 오늘 어떤 인기 주민이 나올까요? 봅시다. 오늘도 설마 금기호 만나는 거 아니지? 오늘도 금기호 만나면 레전드다 진짜. <laughs> 첫 번째 마일섬 과연? 뭐야? 되게 처음 보는 얘다. 괜찮은데? 우와, 세바찬이야? <laughs> 괜찮긴 한데 우리 섬에 독수리가 있기 때문에 패스. 과연 두 번째에서 어떤 주민이 있을까요? 뭐야 저거? 누구세요? <laughs> 닭이네 닭. 우리 섬에 또 닭이 있기 때문에 패스. 세 번째 섬 도착했습니다. 과연 어떤 주민이 있을까요? 일단 안 보여. 오른쪽에 있다. 과연? 아! 야, 우리 저번에 보냈던 코알라를 여기서 또 본다고요? <laughs> 쭈니를 데려오려고 보냈던, 와, 유카리 여기서 또 보네? 이건 운명이야? 와, 여기서 또 보네. 근데 히바이. 와, 이번에도 체리나무네요. 야, 진짜 고양이 진짜 잭슨이나 좀 귀여운 거 나오면 좋겠다. 뭐야? 우와, 사슴이네요? 우와, 제시카? 제시카도 여러분 다 인기 많은 주민인가요? 다섯 번째입니다. 여기는 뭔가 좀 섬이 좀 느낌 다르다? 어? 뭐야? 누가 있을까요? 어이, 뭐야! <laughs> 머리에 뭔가 있다? 줄리아? 여섯 번째입니다. 오른쪽에 있다. 뭐야? <laughs> 하마야? 야, 진짜 거의 주작급이네. 저 인기 주민 안 나올래 진짜? 어이가 없네. 이름 뭐야? 데이빗. 일곱 번째입니다. 누군가요? 쟨 뭐야? 덕근. <laughs> 와, 진짜 처음 보는 주민이다. 오리인가요, 오리? 안녕. 야, 인기 주민 데려오라고. 데려오라고. <laughs> 여덟 번째인데 여기서 뭔가 좀 느낌이 좀 좋거든요? 뭔가 느낌이 좋아. 그쵸? 이 대나무섬 인기 주민 나올 것 같지 않나요? 느낌이?
누구야? 누구야? 아! 올리브? 얘도 좀 귀엽긴 한데 내 섬에 메이가 있어. 안녕. 이번에가 9번째인데 뭔가 여러분 저번 1탄이 더 잘 나온 것 같다, 주민이. 이번에 확률 뭐야? 뭐야, 이번 또 돼지네. 예, 이 돼지네 귀엽다, 루시. 우와, 벌써 10번째인데. 제발 제발. 뭐야 쟤는. 와, 캥거루인데 뭔가 성격 있어 보여. 얼굴에 뭔가 흉터가 있네. 뭔가 아저씨 캥거루인가요? 오, 관록. 와, 뭔가 무서워 보이지 않나요? 이번엔 11번째입니다. <laughs> 힘들다 힘들어. 와, 쟨 또 뭐야, 곰이야 또 이번에? 이번에는 초록곰 머피 아저씨네요. <laughs> 안녕. 12번째입니다. 어? 어? 아이씨, 뭐야 이걸 또. 와, 나 인기 주민 나온 줄 알았잖아. 뭐 코알라가 선글라스를 꼈어. 이름이 코알이네. <laughs> 13번째는 어떤 주민이 있을까? 또 이번 오른쪽인데요. 아, 양이다. 안녕. 자꾸 이런 섬으로 데려올래? 어? 야, 이번에 여러분 14번째거든요? 진짜 이 정도 확률이면은 저번에 놓친 스트로베리 진짜 데려오고 싶다 진짜. 와, 그 정도 급도 안 나온다고? 이번엔 쥐네요. 이자벨. 벌써 15번째. <laughs> 마일섬 티켓도 이제 없다고 별로. 제발. 얘는 뭐야? 와, 고양이다! 고양이긴 한데, 아, 뭐야 이거는. 이 고양이 뭡니까? 뭐야? 클레오파트라네. <laughs> 와, 귀여운 고양이 나오지. 와, 너무 아깝다. 와, 안녕. 16번째 바로 봅시다. 바로 어떤 주민인가요? 아, 58. <laughs> 코끼리네. 우리 섬에 코끼리 2마리 있거든. 안녕. 17번째 바로 봅시다. 어? 뭐야? 아씨, 고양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귀여운 뭔가 램이네. 귀엽네요. 뭐야? 이 염소도 귀엽긴 한데, 와, 아깝긴 한데 가자. 18번째 과연? 아, 이번엔 늑대이긴 한데, 와, 대장이네 이름이? <laughs> 대장? 대장 여러분 늑대 괜찮지 않나요? 비앙카만큼 되게 색감도 괜찮고 이름이 마음에 들어. 대장. 우리의 섬을 뭔가 이끌어줄 것 같아. 대장. 대장 괜찮다. 멋있다. 남자 맞잖아요, 그쵸? 가까이서 너의 얼굴을 보여줘. 멋있는데? 대장님.
대장님 멋있네요. 우리 섬에 놀러 올래? 오, 너 의외로 행동력이 넘치네. 오케이, 대장이 여러분 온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대장님 여러분 이사 왔다고 합니다. 좋구요. 와, 대장님 집 되게 좋네. 우와, 대장네 집. 오, 뭐야, 대장네 집 여러분 뭔가 벽이 되게 신기하다. 야, 대장, 그땐 그 섬에서 고마웠다. 네 덕분에 이 섬에 무사히 이사왔어. 야, 잘 왔어요 대장님. 야, 이제 동물의 숲의 꽃이라고 불리는 KK한테 여러분 나비 보벳따우 한번 들어봅시다. 오셨네 오셨네 KK씨. KK 하우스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뭔가 떨린다. 와, 시작인가요? 캠 끌게요. 와, 히바씨에게 바치는 KK 하우스.
Na mi o que now o que mi na mi que o na mi o que now o que mi o mi now na mi o que now o que mi na mi que o mi o que na mi o na mi o que now o que mi na mi que o que now na mi o que now o que mi na mi que o na mi o que now que o mi now.
야, 노래 좋네. 역시 나비보벳따우 잘 들었습니다. 야, 이게 바로 나비보벳따우였군요. 야, 오늘 대장도 얻었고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히바이.